자, 루트의 덧셈과 뺄셈입니다. 자, 루트의 덧셈과 뺄셈은요, 앞에 곱셈과 나눗셈과 다르게 우리 루트 안에 숫자가 같아야만 덧셈 뺄셈이 가능합니다. 자, 숫자가 같아야 가능하다. 자, 그 소리는 무슨 소리냐면, 자, 엔에이 플러스 M 루트 A는, 즉 이런 식으로 표현하다는 표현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자, 즉 여기 A가 루트 A랑 같아야만 이런 식으로 표현이 계산이 계산이 가능하다는 거죠. 자, 빼기도 마찬가지예요. 자, 빼기도 마찬가지니까 자, 봅시다. N 루트 A 마이너스 M 루트 A는 N 루트 M, 이런 식으로 말이죠. 어, 이거 순서 바꿔야겠네요. 자, 이런 식으로요. 자, 그러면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자, 예를 들어볼까요? 자, 이 루트 삼 플러스 이 루트 삼은 <clears throat> 사 루트 삼으로 표현하면 되죠? 자, 되네요. 자, 두 번째입니다. 이 루트 삼 플러스 삼 루트 오. 자, 이거는요, 이거 두 개 더하니까 오 루트 팔 될까요? 자, 안 돼요. 자, 여기서 말하는 루트 안의 숫자. 자, 여기 삼과 오가 같아야지만 계산이 가능하니까, 자, 이거는 틀린 답이고요. 아예 계산식 자체가 성립하지 않습니다. 꼭 알아두고 넘어가도록 합시다. 자, 연습 문제입니다. 자, 일 번 다음을 간단히 하시, 간단히 하시오. 자, 루트 이 루트 오랑 칠 루트 오 마이너스 사 루트 오가 있네요. 자, 그럼 그대로 우리 즉 루트 값들이 다 같기 때문에 그대로 우리 덧셈 뺄셈으로 계산하면 되죠. 자, 이거 두 개 더하면 구고요. 자, 요거 빼면 그냥 오 루트 오 나오겠네요. 오 루트 오.
자, 그냥 다시 써볼게요. 자, 이 루트 오 더하기 칠 루트 오는 자, 구 루트 오가 되고요. 여기서 마이너스 사 루트 오를 빼주면 되겠죠? 자, 두 개가 같으니까 그냥 위에 앞에 나와 있는 것만 계산해 줄게요. 오 루트 오라고 찾아내면 됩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자, 전부 다 루트 삼으로 다 통일되어 있죠? 자, 그럼 앞에 나와 있는 숫자만 계산, 가, 계산하면 되겠네요. 자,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그냥 뽑아서 자, 이거부터 먼저 해볼게요. 자, 이거 두 개 더, 이거 두 개 더하면요. 자, 마이너스 삼이고요. 마이너스 이십이가 되겠네요. 자, 이거는요, 마이너스 이십오 루트 삼. 이렇게 찾아내면 됩니다. 자, 삼 번 문제입니다. 자, 여기 루, 루트 칠, 어, 여기 루트 오, 루트 칠, 루트 오. 자, 루트 오는 루트 오끼리 계산하고요. 루트 칠은 루트, 루트 칠끼리 계산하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마이너스 육이랑 사랑 더하면 마이너스 이 루트 칠. 자, 그 다음에 플러스 사랑 플러스 오랑 계산하면 플러스 구 루트 오라고 찾으면 됩니다. 자, 여기서 더 가-, 계산이 가능한가요? 자, 여기서 끝이죠. 더 이상 계산할 수가 없어요. 동류항이 아니기 때문에. 자, 봅시다. 자, 여기는 루트 십일이 있고요. 여기는 루트 십이고 여기 루트 십, 루트 십일이네요. 자, 같은, 자, 같은 루트끼리만 계산해 줍시다. 자, 먼저 육이랑 칠이네요. 자, 그럼 두 개 더하면 십삼 루트 십일 됐죠? 자, 그 다음에 루트 십 계산해 주십시다. 자, 마이너스 오랑 마이너스 팔. 자, 마이너스 오랑 마이너스 삼. 자, 마이너스 팔 루트 십. 자, 요렇게 찾아낼 수 있습니다. 연습 문제입니다. 자, 다음을 간단히 하시오. 자, 일 번 문제. 자, 문제를 보면 알겠지만 더하기 빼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 우리 여기 육으로 통분을 하고 계산을 해봅시다. 자, 다시 써볼게요. 자, 육으로 통분하면요. 육분의 삼 루트 삼. 자, 여기는요. 분모가 육이니까 그대로 써줄게요. 자, 여기는요. 육을 만들어 놓고, 자, 여기 이 루트 삼. 자, 여기는요. 이 루트 육이네요. 자, 같은 루트끼리 계산이 가능하다 그랬어요. 자, 그러면요. 요거와 요거 이렇게 계산하고, 그리고 요거와 요거 요렇게 계산이 같이 하면 되겠네요. 자, 먼저 봅시다. 첫 번째 파란 거부터 계산할게요. 자, 파란 거.
자, 플러스 플러스 그러면 육분의 오 루트 삼 됐네요. 자, 그 다음에 빨간 거 계산할게요. 자, 마이너스예요. 자, 플러스고요. 자, 그러면 빼면요. 자, 플러스가 나오겠네요. 자, 육분의 이에서 일 빼면 일이니까 루트 육이네요. 자, 여기서 더 이상 계산은 안 됩니다. 자, 간단한 정리는 여기까지가 끝이에요. 자, 이 번 문제입니다. 아, 숫자가 크네요. 매우 복잡해 보이지 않나요? 자, 복잡하게 하나도 없어요. 자, 이거는 최대한 소인수분해로 같은 루트를 뽑을 수 있도록 한번 소인수분해를 한번 해봅시다. 자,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요, 요거 일 번 첫 번째 거는요, 음, 구 곱하기 칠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우리 요거 삼 루트 칠이라고 할 수 있나요? 되네요. 자, 그 다음에 백칠십오. 아, 숫자 크네요. 그럼 여기다가 제가 소인수분해 한번 해볼게요. 자, 오로 해볼게요. 오, 삼, 오, 십오. 그러면 이십오, 오, 이십오. 자, 그러면 오, 칠에 삼십오. 이제 끝났네요. 자, 여기 제곱 수역이 있고 제곱 그대로 뽑아내면 되고. 자, 그러면 루트 백칠십오는 오 루트 칠 됐네요. 자, 그 다음에 칠백. 칠백도 한번 해볼게요. 칠백. 자, 그러면요, 칠로 하면 되고요. 백 나오고요. 그죠? 그 다음에 오로 해볼까요? 오, 이십. 자, 그 다음에 여기 뭐야? 음, 오, 사, 이, 이. 자, 요거 이 나오고 오 나오죠? 그럼 앞에 나오는 숫자는 뭐예요? 십이 나오겠죠? 오, 이십, 십 나오고요. 여기 안에 남아있는 건 루트 칠만 남아있네요. 자, 루트 칠로 통일이 됐네요. 자, 그럼 옆에다가 한번 풀어봅시다. 삼 루트 칠 플러스, 자, 오 루트 칠 마이너스 십 루트 칠이네요. 저 앞에 마이너스 십 플러스 오, 삼. 십에서 팔을 빼주면 마이너스 이 루트 칠이라고 찾아낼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덧셈 뺄셈의 분모의 유리화를 보겠습니다. 자, 일 번 문제예요. 다음 수의 분모를 유리화하여라. 자, 문제를 여기다 다시 쓸게요. 자, 루트 삼 마이너스, 자, 루트 이분의 이네요. 자, 지금 요거를 유리화하고 싶은 거예요. 자, 그래서 덧셈 뺄셈에서 유리화는, 자, 곱셈 나눗셈과 다르게, 자, 반대되는 부호를 곱해줄 겁니다. 어, 잘못 썼네요.
자, 이런 식으로요. 마이너스였으면 플러스로 만들어서 곱해주고 위에도 같은 수를 곱해줘야겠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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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여러분 이거 어디서 많이 보던 거 아닙니까? 자, 이 학년 때 배웠던 곱셈 공식의 합차 공식이네요. 자, 그러면 우리 합차 공식 어떻게 볼까요? 자, 이거 풀어서 나오면 우리 밑에서 조금 선생님이 여기다 한번 써볼게요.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아닌가요? 자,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네요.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자, 그럼 그대로 풀어낼 수 있겠네요. 자, 이거의 삼의 제, 루트 삼의 제곱은 뭐죠? 삼입니다. 음. 루트 삼의 제곱은 삼입니다. 그럼 삼 써주고요. 자, 마이너스 우리 루트 이의 제곱은요? 이입니다. 자, 그대로 써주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이거는 분배 법칙으로 들어가줘야 되죠. 가로를 쳤으니까 자, 요거 곱하고요. 자, 요거 곱하면 되겠네요. 자, 이 루트 삼 플러스 이 루트 이가 되겠네요. 자, 그럼 요거 다시 쓰면 일분의 자, 삼에서 일 뺐으니까 일분의 이 루트 삼 플러스 이 루트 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 일은 지워지고 답은요, 요렇게 됩니다. 자, 이 번이에요. 이 번. 자, 이 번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대로 분모 유를 해줄게요. 됐죠? 자, 그럼 여기다가 반대되는 부호. 자, 요렇게 곱해줍시다. 자, 그러면 앞에 거 제곱. 자, 앞에 거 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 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 제곱. 자, 그럼 봅시다. 사, 사, 십육. 아, 잠시만요. 좀 밑에다 쓸게요. 요거 지우, 요거 지우고요. 자, 그러면 요거 이렇게 거놓고, 자, 그럼 요거 다시 쓸게요. 자, 삼 마이너스 이에 이 루트 삼 플러스 이 루트 이. 그래서 여기는 이 루트 삼에 플러스 이 루트 이. 자, 여기 봅시다. 자, 앞에 거 제곱. 자, 그럼 사, 사, 십육, 십육. 그죠? 자, 그러면 육의 제곱은, 루트 육의 제곱은 육이죠. 자, 육. 됐네요. 자, 그럼 여기 봅시다. 요거 제곱, 요거 제곱이네. 자, 사 루트 육이네, 육이고, 자, 육의 제곱은 육이네요. 플러스 육. 그럼 이거 다시 써보면요. 자, 십분의 사 루트 육에 플러스 육인데 지금 뭐 기약분수가 아니죠. 다 약분이 되겠죠. 다시 써봅시다. 자, 이로 약분하면요. 이거 오고요. 이거 삼이고요. 요건 이가 되겠네요. 자, 그럼 이 루트 육 플러스 삼 분자고요. 분모에는 오가 와서 최종적으로 오분의 이 루트 육 플러스 삼이라고 쓰면 됩니다. 정리가 가능하네요. 자, 여기 이렇게 그어놓고요. 자, 삼 번입니다. 자, 어, 여기 볼까요? 여기도 음, 다시 쓰고 분모에다 유리화부터 하면 될 것 같네요. 자, 이 루트 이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 오. 자, 이 루트 이 플러스 루트 오 위에 아래 분자 분모가 부호만 바뀌었네요. 자, 그러면요 유리화를 하자고요. 자, 여기 이 루트 이. 자, 유리화를요 조금 알아보실 수 있게 노란색으로 이 루트 이. 자, 여기 플러스 루트 오 됐죠? 자, 그럼 여기 이 루트 이 플러스 루트 오. 자, 그러면요 먼저 분자 분모를 먼저 살펴보자고요. 분모를. 자, 이거의 제곱이네요. 그죠? 그러면 이거는 뭐예요? 이거 곱하기 이거잖아요. 그럼 얘는 지워지고 이렇게 사라지고요. 그러면 이만 남고 여기 이 있고 이 있고 이의 세제곱이 되겠네요. 그럼 팔이 나옵니다. 팔 마이너스 오 이렇게 찾아낼 수 있네요. 그러면 자, 위에 봅시다. 위에 위에 같은 걸 곱했어요. 같은 걸 곱했다. 같은 걸 곱했다. 어 같은 걸 곱했다. 자, 이거 뭐라고 하죠? 완전 제곱이라고 하죠. 그럼 다시 써볼게요. 자, 이 이거의 제곱이라고 나타내면 되나요? 자, 우리 완전 제곱 어떻게 풀었죠? 앞에 거 제곱, 뒤에 거 제곱. 이 에이비 A 제곱 플러스 이 에이비 플러스 B 제곱으로 풀어냈었죠? 자, 그러면 이거 봅시다. 자, 여기다가요, 제가 음, 위에 분자만 한번 풀어내 볼게요. 자, 이거의 제곱입니다. 이거의 제곱. 무슨 소리죠? 팔이네요. 왜요? 루트를 지웠으니까. 이거는 이거 제곱했으니까 사, 이, 팔. 됐죠? 자, 여기 또 이를 곱하고 제곱을 하면 되겠네요. 자, 먼저 이를 곱합시다. 자, 이 곱하면 사. 이거 곱하면 플러스 사 루트 십. 자, 그 다음에 이거 제곱하면 오네요. 자, 그래서 위에 분모를 정리했더니 사 루트 십에 플러스 십삼이 나왔네요. 자, 봅시다.
그러면 여기 얼마가 나왔, 나왔을까요? 자, 삼 나왔죠? 음, 그 다음에 남아있는 거 지금 여기니까 사 루트 십 플러스 십삼. 자, 요렇게 정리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연습 문제입니다. 자, 다음 수의 분모를 유리화하여라. 자, 일 번부터 볼게요. 자, 일 번. 자, 루트. 자, 아, 너무 크게 그렸네요. 다시. 자, 루트 오분의 루트 육 마이너스 루트 삼. 자, 분모에다가 루트 오를 곱해주면 되겠네요. 자, 요거는 제가 노란색으로 루트 오 다시 쓸게요. 자, 루트 오 위에도 루트 오. 자, 그러면요, 여기서 바로 우리 오를 뽑아낼 수 있고요. 자, 분배 법칙으로 여기 곱하고 여기 곱하고. 자, 그러면 루트 삼십 마이너스 루트 십오. 약분되는 것도 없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 더 뽑아낼 것도 없네요. 자, 여기서 끝내, 끝이네요. 끝. 자, 간단하게 이렇게 유리화를 하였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예요. 두 번째. 음, 여기다가 한번 써볼게요. 바로. 자, 루트 팔. 자, 다른 부호를 곱해줘야죠. 자, 루트 육. 자, 위에도 마찬가지로 루트 팔 플러스 루트 육을 곱해주면 됩니다. 자, 먼저 분모, 분모부터 써볼게요. 분모. 자, 팔, 루트 팔 곱하기 루트 팔은 그냥 팔. 자, 뽑아내고요. 자, 요거 요거 뽑아내면 마이너스 육으로 뽑아내면 되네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이거 보면 뭐죠? 완전 제곱이네요. 완전 제곱. 자, 루트 팔 플러스 루트 육의 제곱. 자, 그러면 요거를 제가 밑에 다시 한번 풀어내 보겠습니다. 자, 이거 제곱하면요, 팔이고요. 이거 이거 이 곱하기 에이비. 자, 플러스 이 에이비 팔, 육, 육, 팔에 사십팔. 그 다음에 제곱. 됐나요? 자, 그러면요, 십사. 이 루트 사십팔에 플러스 십사. 아, 사십팔 이거 풀어내고 싶은데, 자, 한번 옆에 인수분 한번 해볼게요.
십이, 이, 육, 이, 삼. 그럼 이거 뽑히면 사로 뽑히겠네요. 그러면 얘, 얘랑 곱해줘야 되니까 그러면 팔 루트 삼 플러스 십사라고 분자를 뽑혔습니다. 자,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팔에서 육을 빼주면요. 자, 이에 팔 루트 삼 플러스 사 됐네요. 어, 근데 또 약분이 가능하네요. 자, 요렇게 이와 사, 이와 팔. 자, 그래서 최종적인 답은요, 사 루트 삼 플러스 칠이라고 찾아낼 수 있습니다. 자, 삼 번 문제입니다. 자, 여기를 이렇게 선을 이렇게 그어놓고, 어, 먼저 유리화부터 먼저 할게요. 자, 여기는 좀 쓰기가 조금 그렇네요. 자, 다시 볼게요. 자, 루트 오 마이너스 루트 삼 분의 일. 자, 그럼 여기는 루트 오 플러스 루트 삼 이렇게 되고요. 여기도 루트 오 플러스 루트 삼 해주면 되겠네요. 자, 더하기. 자, 여기 뭐죠? 자, 루트 오 플러스 루트 삼. 여기는 반대로 마이너스 곱해줘야겠죠? 잠시만요. 자, 그대로 쓸게요. 자, 여기가 일이니까요. 여기다 뭘 곱해줘야 되냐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아래와 똑같이 이렇게 곱해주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요거를 풉시다. 요렇게, 요렇게. 자, 그러면 여기는 오 마이너스 삼, 그리고 위에 요렇게 되고요. 자, 여기 여기도 마찬가지네요. 루트 삼 요렇게 나오네요. 자, 그렇게 해서 자, 최종적인 답은 어떻게 뽑아내냐면 이분의 여기 오에서 삼을 빼면 이죠. 자, 그래서 그냥 그대로 써주면 되겠네요. 오 루트 삼, 여기도 이, 여기도 루트 오 마이너스 루트 삼. 자, 분, 분모가 같기 때문에 계산이 가능합니다. 이거 더하고 이거 더하면 이 루트 오네요.
이 루트 오. 자, 그 대신 마이너스 루트 삼이랑 플러스 루트 삼 빼주면 사라지죠, 이것도. 자, 그러면 요대로 답은 자, 요렇게 나오겠는데, 자, 여기도 약분이 가능하네요. 자, 약분, 약분. 그러면 우리 답은 루, 루트 오라고 최종적인 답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